안녕하세요. 유튜브 재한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는 모르겠지만 역대급 버그가 있어요. 일단 먼저 체험장에 들어가서 하는 버그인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 궁 모아주고 이제 살린. 자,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제 요 버튼을 음, 조이스틱 편집 버튼이 있죠. 이제 궁을 쓸 때 그걸 딱 누르고 궁 소리가 다 끝나고 저장을 누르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끝나면은 이렇게 돼요. 콜트는 더 콜트도 적용되죠? 자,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거 샌디가 진짜 사기인데 일단 먼저 궁을 모아줘야 됩니다. 빠르게. 자, 궁 써주고 이건 좀 궁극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게 은신이 돼요. 근데 이게 또 구 초 지나면 풀리거든요. 이렇게 칼도 되는데 칼은 좀 재밌습니다. 이게 개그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궁극기를 자, 궁극기 소리 끝났죠? 이렇게 돼요. 보이시죠? <laughs> 망치만 휘둘러. 망치만 휘둘러 이거. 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아 나머지 하나 있죠? 데릴? 데릴이 이게 벽관통이 있는데 이건 비비의, 비비의 궁도 적용이 됩니다. 일단은 요 보스를 이쪽 벽에 딱 붙여줍니다. 가젯은 최대한 아껴 놓으셔야 합니다. 가젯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쪽에서 어, 좀만 더, 조금 더 해야 되나?
마지막으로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일반 공격을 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딱 붙으면은 이렇게 조이스틱 잘 보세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가젯을 쓰면은 피를 받죠? 원래 벽 관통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번 밸런스 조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일단 비비가 체력 너프를 먹었습니다. 어? 뭐야? 여기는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뜨네요. 제가 봤을 때는 모티스랑 체력이 같았었, 같았을, 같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안 되네요. 그리고 브룩도 체력 너프 먹었는데 아직 표시는 안 됐네요. 너프 먹, 먹긴 먹었습니다. 이게 전투할 때는 너프 먹은 걸로 나오고, 이제 전투를 안 할 때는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라는 체력 버프? 네, 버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똑같이 미스터 피도 버프를 먹었고, 너프를 먹은 애가 하나 있었는데, 아, 그리고 일단 가젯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진과 진, 진의 가젯, 그리고 이 제키의 가젯이 횟수가 세 번에서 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밸런스 조정도 있었고요. 로보럼블은 내일 뜨고, 뭐 이렇게, 이렇게 밸런스 조정을 했고, 칼도 이제 데미지 버프를 한번 먹었습니다.
Hashtag no filter. We can do this.
예, 이런 식으로 밸런스 조정이 되고요. 이제 슈퍼셀이 이제 좀 사기 뭐 이런 brawler들 살짝씩 너프 시킨 것 같고요. 이제 버프가 필요한 brawler들은 버프를 먹힌 걸로 먹, 먹게 하는 걸로 했습니다. 자, 퀘스트. 어, 퀘스트는 좀 이따 뜨고, 네, 한번 보너스로 이 보물사냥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부록으로 불꽃탄. 전 불꽃탄을 더 선호합니다. 아, 불꽃탄 페니스파지? 가만히 보니까 네이팜 로켓이었나? 네, 보이시죠? 아까 체력바에는 삼천구백 얼마였는데 지금은 삼천육백으로 리코와 체력이 같아졌습니다. 이게 지역, 이게 교전 시에 상당히 유리한데, 뭐야? 아! 아하. 아하, 욕심이 부른 참사였죠? 자, 깎이고. 한번 이번에는 이거 말고 탄창 늘어나는 걸로. 그래도 쇼다운에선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저번에 얻어서. 어.
이렇게. 오! 인성질 해주고. 뭐야, 이, 이 피 뭐냐? 어이없음. 아하, 저기 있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세 명, 세 명 다 잡았죠? 지금 내가 네, 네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 느낌이. 음, 대리를 네 개, 네 개짜리. 이렇게 벽 다 부숴주고. 지금 갖고 올 겁니다, 아마도. 그래도 안 되죠? 제가 딜 계산 다 하고 한 겁니다. 이상하네. 내 자리 없네. 어디서 전보하니? 거기 있었구나. 삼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벽 대고 싸워도 이게, 어? 가마가 없으니까 안 움직였죠? 네. 이번에는 한번 이 맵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 맵이 좀 벽이 많은데 다른 걸로 할까? 상점에는 뭐 뜬 게 없고. 오, 팸 스킨. 팸 스킨 드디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몇 년 만이냐 도대체. 그쵸? 그쵸? 리코랑 체력이 같아졌죠? 프랭크도 녹여버리기. 리코가 이렇게 체력을 일부러 유지시켜주면서 로봇 질주 스타파워를 발동시키게 해주죠, 현재. 아, 저게, 아, 저게 나왔네. 깔았나? 깔은 것 같은데.
아, 저게 안 죽냐? 아, 저기, 저기 깔았네. 야, 저게 약오르게 딱 일부러 반피 깎이고 저렇게 사네. 어? 어? 오! Thank you. Thank you bro. Thank you bro겠죠? 브로게 아닌. 어, 가재 괜히 썼나? 그래도 벽을 시원하게 다 뿌갈았죠? 공 잡기도 전에. 칼은 센스가 좀 없네. 아, 저 펭수가 짜증나네. 그리고 이제 자살골 넣으면 안 됩니다. 자살골 넣으면은 이제 슈퍼스타한테 일정 횟수 넘으면 경고 메시지 오거든요. 오, 죽을 뻔. 졌죠? 칼이 너무 못했네, 이 판은.
Let's go.
스파 우리 팀에 딱 한 명.
You gotta be kidding me. Gotta flex. Boombox, baby.
음흠. 가젯은 금방 부서지죠? 와, 역시 비비는 핵딜.
It's time to level up.
예. 오늘따라 잘 안 풀리네.
Gotta get that loot.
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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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개그 같은 건?
The box goes boom.
네, 현재 위기 상황. 아, 보호, 아. 이때가 트롤이 제일 많은 시기입니다. 이건 트롤이라도 불러도 될 자격이 있습니다. 저런 건. 결국 비비를.
Let's play.
광속 수준.
You made a big mistake.
그래서 숨어줍니다. 와, 콜트가 센스가 있네. 지금 다 죽었죠? 엘프리모만 빼고.
Order a knuckle sandwich.
음개그를. 음개그 수준. 부록만 노린다. 오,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이건 넣어야 됩니다. 넣었죠? 뭐야, 못 넣냐? 아하. 이걸 못 넣다니. 내가 넣어주지. 오. 야, 이거 만렙 아니었으면 이거.
Strike out. Smack attack. You made a big mistake.
패스를 주시오. 아, 패스 줬으면 이거 넣는데. 조금 팸의 판단이 좀 아쉽습니다.
You made a big mistake.
제가 지금 안에서 이렇게 애들을 괴롭혀주고 있는데요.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네, 안 되겠네요. 영상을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즐겁게 보셨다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 야, 이렇게 영상에서 마무리하는 건 처음이다.